숙주볶음 우삼겹. 유튜브야. 바쁘다 바빠.
아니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아니 고민이야 나는.
명란 감자맛.
근데 나도 보지만 장기를 하고 싶은데 역캐가 스펙이 존나 좋더라고. 근데 그게 고민이야 계속.
아, 매워. 맛있는데?
근데 난 역해는 싫어.
그러니까 너도 그러잖아. 근데 나도 닮아가는 나도 우리가 뭐 할까 말까.
너 손가락 끄지 않아?
솔직히 얘기할게. 지금 나 그래서 또 뭔 줄 알아?
너무 많이 섞어 먹어.
손가락 빨리 하려고 백으로 빨아.
아이.
그거랑 달라.
아니 그게 아니고 순간적으로 하는 거 있잖아.
콩나물이야?
리듬 게임이다.
거짓말해. 네가 알잖아 내 어떤
그냥 리듬 게임이다.
어떡해?
그리고 영상이 좀 쟁이 어려운 게 화면이 자꾸 획 돌아가잖아.
음.
이게 동시속이 존나 빨라. 나 갑자기 스킬 막 쓰다 이 새끼 어디 갔어 이러잖아.
너도 먹어봤는데?
그래서 너 잡으려고 지금 다이어트 지금 생각하고 지금 하는 거야. 그대로
만둣국.
진짜 적지 말자. 감정은
아,
그리고 이게 돈 망치 팔아가지고 이따
어?
아, 절대 안 돼.
물어보려고 하자고.
아, 나 이거 맞추고 싶어. 절대 안 돼.
회사 뒤에.
이름 뭔데? 맞추고 같이 가면
치아벌 국시?
아, 하자고.
아니 나 싫다고. 나는 왜냐면 내 스타일이 뭔지 알. 난 얘기할게.
아니, 쟁하자고, 쟁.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쟁이랑 스타일 하필이랑
아,
같이 갈라 먹을까요?
아침의 나라를 캐스팅 또 있어 나차례.
아니, 하나 먹어.
내가 먼저 해야 너 알잖아.
뭐야, 이거? 끝에 거. 우와.
뭘 하고 있어? 뭘 하고 있어?
간식 먹자.
내일 내가 보기에는 난 한 열 시면 끝나거든?
잘 시켰지?
난,
여기가 제일 맛있는 부위.
네?
어?
난 초대 줘야 돼.
조금 짜지 않아? 아직 안 먹었는데?
그러니까 뭘 해놓을 거야? 먼저 해야 내가 유튜브 찾아보고 할 수 있어. 뭘 해놓으면 돼?
아, 그냥 사냥하면 된다니까.
닭사로?
아, 왜냐면 명란이어서
닭사로?
닭싸야 된다고, 닭싸.
그래.
그 몇, 몇으로 가야 되는데?
음, 잘 시켰지? 맛있지?
몇이 몇 가지야 가야 되는데?
아니, 묘지는 레벨업이라 그랬어.
음. 짠.
옛날에.
맛있다.
몰라, 어딘지 안 몰라.
어, 내가 한번 더 그건 알아볼게. 알아서 닭사를 하고 싶은 거 봐.
그래도 맛있네.
근데 너도 내일 늦어도 한 두 시면 끝나지 않아?
맛있어.
아, 내일
목요일로 밀어야겠다. 밀지 마. 그러다 괜히 또 씨발. 목요일은 괜찮아. 난 목요일 제일 바쁘다. 난 목요일이 바쁜 게 제일 좋아. 나는 그게 금요일에 한가하잖아. 목요일에 바쁘, 바, 바쁠수록 좋아. 나는 내일 일반이 아예 없어. 내일 생만 찍고 나갈 거야. 그러면 열한 시, 아무튼 열두 시 안에 끝나.
오늘 살면은 여기 바로 거리에서 술 해결하겠다. 근데 상봉이 개발 엄청 많이 됐더라. 나 여기 완전 오랜만에 오는 거.
각사는 내가 알아볼게.
응, 그건 알아. 근데 원래 엔터시스 원래 있었는데.
각사는 해야 돼, 우리.
너 상봉 완 적 있어? 응. 놀러. 응. 와서 뭐 했어? 친구 집, 친구 여기 살아서 저번에 친구 집 갔어. 가서 그냥 집 가서 술 먹었지 술집에서는 안 먹어봤어.
컴맹 찍어놓고 서민 옆에 이렇게 해놓고서.
유비랑 수박바 제로.
랑 보행을 하던지 배질을 하던지.
김치찌개.
아니 김치라든지 뭐 그때 보고. 좋아요.
삼겹살이요?
고기 다리 다리.
고기랑
삼겹살 먹고 싶었어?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삼겹살은 언제나 한열.
시작해.
와, 보글보글. 야, 쫌쫌이 찍고 있어요. 틈틈이. 지금 영상 편집 중이에요. 찍을게. 옛날 통닭이랑 골뱅이 소면.
잘라야지. 백만 뷰 돼야 되는데. 백만 뷰.
엄마 조금 더 그거.
오케이.
음, 음.
음.
잠깐만.
엄마 그냥 컵에 줘?
음, 조금만.
겁나 시원해.
음.
응. 날개. 엄마 여기 있어, 장갑. 음.
달려.
찍어 먹었다, 마.
응, 소금 줘? 근데 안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음, 음,
맛있어. 그때 아빠 여기 맛있다는데 또 시킨 거야.
언제?
저번에 그때 엄마도 같이 먹었는데?
엄마 채썬 양배추 있잖아. 저거 와서 막,
음.
응?
음.
야채 많이 먹겠다.
음.
엄마, 나 다리 뜯어주면 안 돼?
응.
다리.
잠깐만 있어. 응.
됐어. 아, 이 좀 너무 많아. 됐어. 다리. 어, 살코기만 좋아.
아빠 사고 줘.
뭐 조금 맛없는 거야? 응?
난 요즘 이런 옛날 통닭이 좋더라.
음.
응.
아빠는?
아,
너네 그 소스 맨날 농분 나 싫어, 그거.
뭐?
소스.
근데 언니가 소스 좋아하잖아. 나도 소스 안 좋아해.
음.
내가 얘기 하나 해줄까?
아.
아빠는 이 옛날 통닭 지금 딱 똑같으래요.
뭐가?
아빠 <clears throat> 육십, 육십구 년도 내가 태어났으니까 칠십이 년도, 칠십, 아니다, 조금 나이, 칠십오 년도에 칠십칠 년도 사이에
어렸을 때? 응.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월급 받으면 항상 이거 사왔어.
응. 근데 이런 맛이 아니잖아.
이런 맛이죠. 응, 오십오 세 넘어가지고 이 시간.
근데 그거 거의.
잔이 만났어요. 시켰어? 시켰어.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뇨끼. 스테이크. 괜찮아요. 빨리 감기 하면 돼. <laughs> 잘 먹겠습니다. Happy birthday.
그럼 언제 펴?
뭐?
거기 자매상 아니 여기서?
이따가. 그래, 그래, 그래. 근데 여기보다 개 복잡해?
여기서 하는 게 나을걸? 자맥산에서 하기엔 거기 진짜 더럽고 진짜 시끄럽고.
왜, 왜? 시끄러운 데서 하는 게 낫지 않아?
아니 그냥 사람들한테 둘러싸여 있고
나 자메스 안 가고.
야, 뇨끼 어때?
나 아직 안 먹어.
진짜 여기서 하는 게 백 퍼센트다.
아, 그래? 여기서 하자.
그리고 거기 웨이팅이 대박일 것 같아.
음. 그냥 그런데?
근데 언니 그냥 갔네 그래도.
파스타 어때?
기다렸네. 파스타 어때? 응? 한 시간 기다린 것 같은데? 어? 평일인데 한 시간 기다렸. 맛있어?
하나 먹어볼게.
나 뇨끼 너무 좋아.
음. 아, 나 배고팠어, 얘들아.
안 먹었어?
아니, 먹었어. 아점.
나도 아주. 다 잡아.
음, 이게 맛있는데? 음.
근데 우리 마카오 가는 거 맞지? 근데 일주일을 못 빼.
연차가 있잖아.
근데 우리는 소규모잖아.
뭘 속여?
소규모.
어.
국가 소규모잖아.
어.
그래서 오 일 이상 빼는 게 쉽지 않아. 오 일 전까지 벨
아, 어, 언니 사람이 없잖아.
그러니까.
어, 야, 맛있는데, 지연아? 파스타? 나 파스타 개 싫어하거든.
언니 이 말을 푸케에서도 했는데 개 잘 먹던데?
<laughs> 근데 솔직히 우리 그때 진짜 너무, 너무 힘들고 있잖아. 너무 배고팠어.
언니도 같이 가.
감사합니다. 빨간 버스?
출근하는 줄 알았어.
응, 언니 그러면 알바 없어, 지금?
하고 이제 최대한 여기까지만 나오게.
야, 불 킨 김에 그걸로 두 개 다 하지 왜 다시 꽂았어?
아니 무서워서 무서워서.
그니까.
개 무서워.
너 이런 거 무서워해?
어.
나 이런 거 안 무서워하는데.
나 불에 약해.
잘 내가 할 걸.
소원이 뭐야?
돈 제일 많이 벌 때 주세요. 제일 많이.
건강하세요. 생일 축하해.
아.
아니야, 그냥 방어랑 저거 먹자. 저거 뭐냐, 매운탕.
그냥 먹다가 부족하면 초밥 밥을 시키자. 그냥 탄수화물이니.
언니 이거 와본 사람이랑
나 어디까지? 이거 어딘노? 여기.
나 한 번만 섞어줘. 자, 우리의 청춘을 위해요.
위하여. 이해요. 어, 십이월에 만나재. 근데 내가 어 그래? 어, 너 언제 시간 돼? 이제 토일이 좋다는 거야. 숙박 그 모노키니도 지그재그에서 사만 원에 파는 거야.
방어.
그래서 똑같은 거를 김수지가 찾아서 팔천 원. 개꿀이지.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그냥 요거 그냥 요, 요, 요거 요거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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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운 모노키니 그냥 오 그냥 브라운 모노키니.
그거 뭘로 해놔?
야, 너 일단 빨리 잡아봐.
어? 뭐라고 언니?
이거 잡아봐, 이거 잡아봐. 먹는 방법 알려줄게. 너 마늘 좋아해, 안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오케이.
너 말고 나.
자, 자, 시작한다. 자, 먼저 뱃살. 어? 이거 들어.
이거 뭐라고?
이거 뱃살이라고.
아, 오케이.
아, 일단 중요하지 않아. 이거 기름진 거 넣었어. 그다음에 백김치.
아, 너무 큰데?
잘라.
어, 잘랐어.
<laughs> 잘라. 이거 넣었어. 그다음에 이거. 양념장. 그다음에 어디 갔어?
언니 손 깨끗해?
어?
손 깨끗해?
어, 나 손 깨끗해, 손 깨끗해.
잘랐어.
진짜, 진짜 깨끗해.
그래서 그 다음에?
마늘 넣었어. 이렇게.
와. 어.
그러면은 깻잎을 한 장.
아, 그리고 쌈장?
쌈장 많이.
많이?
아님 차라리 이 사진이다? 너는 아까, 아까보다 이게 더 나아? 어.
아, 이거.
왜 이래? 더 달라? 마늘 넣은 게 신의 한 수야. 올렸어? 방어? 방어까지 올려서 시켜줘.
아, 나 왜 이렇게 뚱뚱해, 쌍? 왜?
이, 이거. 아, 걔가 얘야?
이게 뭔데? 어.
빨간 거, 빨간 거.
이게 고추장?
얘가 초고추장.
아.
얘가 초고추장.
이게 뭐라고 하지?
얘가 초고추장.
초고추장. 아, 오케이.
아, 아, 씨. 아, 씨.
너무 많이 했어. 왜 너무 맛있어? 아니, 난 이게 더 맛있는데?
나는 이거랑 이게
야, 야, 뭐야, 여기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김유진 졸라 없어.
방어. 근데 진짜 방어에 묵은지 필?
그래, 나, 내가 그때 왜 묵은지, 묵은지 했는지 알겠지? 나의 방어 첫 시작이 여기였단 말이야.
진짜? 나는 원래 방어 안 좋아했는데.
난 여기 처음 와봤어.
아니, 왜냐면 방어 묵은지 안 주는 데 많아.
그래, 많더라.
아, 그래? 어, 많아. 왜냐면 배추값이 비싸서.
바이?
음. 아, 근데 요즘 진짜 돈 너무. 아, 맛있어. 야, 나 근데 맥주 마셔야 되는데. 줄게, 줄게, 줄게. 아니, 저거. 아니야, 저 이제 끊어. 빠빠이. 빠빠이 해줘, 빠빠이.
난 까탈스러워.
언니 까탈스러워?
나도 까탈스러워.
언니는 어느 부분을 많이 봐? 매운탕.
성격을 많이 먹은 거야.
<laughs> 야, 영상으로 찍어. 저는 이거 도서관에서 빌려서 읽어요.
왜?
저는 도서관충이에요. 아니면 당근충. 그래서 나는
나는, 난 무조건 책을, 책에다 표시를 해야 돼.
왜?
그래야 그, 이게 그 감각이라고 해야 되나? 감각이 있어서 난 그 감각을 다 기억해야 돼.
저는 그러진 않아요.
난 무조건 다 메모장에 써놔야 돼.
나는 너 뭔데? 너 뭔데? 진짜 너무 읽고, 싶, 읽고 싶은 책은 당근에서 사. 당근에 다 있어. 진짜 당근에 다 있어. 그리고 그거 막 이천 원, 삼천 원 사? 개꿀 아니야?
그 꿀이지.
그래, 그거 사? 그러고 진짜 내가 읽어보고 싶긴 한데 좀 애매해, 사기. 어디서 해? 도서관.
대화해야지.
도서관도 이 주 빌릴 수 있거든? 그 이 주 동안 못 읽냐? 읽을 수 있지. 그래? 뒷모습. <laughs> 삼 차. 야, 뛰어봐.
여기?
가자.
삼 차요.
삼 차. 생맥. 야, 다들 잡아라.
얘들아, 우리 앞으로 신논이 아닌 노량진 연남에서 만나자.
나 여기 너무 좋아.
언니, 내가 찾았어.
나 진짜 여기 너무 좋아.
또 우리 이런 생생내 존나.
나 여기 너무 좋아. 아니, 왜냐면 솔직히 나, 나 버스 한 번이면 집 가거든?
바로 앞이어서?
바로 앞, 아니 바로 앞이기도 하고 이 길, 길이 너무 익숙해.
어, 흘려, 흘려, 흘려. 언니, 내가 찾았다고.
그럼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진짜 길이 너무 익숙해.
야, 다들 박수 쳐. 내가 찾았어.
야!
다들 짠.
오, 이거 핸드폰 냄새 좋다.
그래, 나 이거 별로 출근이야.
삼 차. 내일 출근 세 명 다. 내일 야간인 사람 누구?
나 내일 야간. 문어가?
뭐가?
보통 문어는 안에 있지 않냐?
싼 말이잖아. 그냥 먹어.
개 뜨거워.
하나 육백 원이라 하나 육백 원. 어, 뜨거워. 어때?
어.
야, 맛있는데?
아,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먹었어? 야, 한 번에 먹었어.
야, 어때? 무난?
우리 집 앞 타코야키가 더 맛있어.
진짜? 김치 우동. 야, 만두도 들어가 있어.
별론데?
좋아.
허전해, 근데.
세 개 해줘.
아, 근데 조금 허전해.
이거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건, 이건 나쁘지 않아.
차 이게 나? 재미없어?
확대해.
아깐 진짜 별로였어.
음. 음. 타코야키가 더 맛있는데? 다 흘리네.
그러니까.
어때?
그래, 라면 스프 너무
별로야. 이게 더 맛있어.
여기 이름 뭐라고? 입지?
이지 타코.
여긴 맥주다.
그냥 가볍게 먹기 좋은 것 같아.
근데 있잖아, 반대편도 재밌어 보여.
반대편 약간 그거 같은데 헌팅 포차? 그렇지 않아?
미디어 포차래.
약간 주다방 느낌이야.
주다방 건대 있었나?
강남에도 있어.
언니 이거 라면 맛 나.
그치, 라면 스프 막 넣은 거야.
진짜?
내 스타일 아니야.
나도 별로. 쌈말 맛.
너 언니 투다리 알지?
어.
투다리가 더 맛있는 거야.
나 투다리 싫어해.
투다리 막, 나 저 투다리 좋아해.
나도야.
나 투다리, 나 무조건 투다리.
왜냐면 우리 동네에 투다리가 있는데 개맛없어.
미안한데, 아, 우리 동네 오라 못하겠어. 조용해가지고.
우리 동네는 소사에는 없다. 미안. 투다리는.
우리 동네 투다리 존나 맛있어.
부천엔 있긴 해.
진짜 우리 개맛없어. 그래서 안 가.
근데 먹고 우리 집에 자야 돼. 근데 나 우리 집은 자도 돼.
우리 집은 가면 안 돼.
우리 집은 자도 돼.
한번 언니 집 가자. 음, 빼빼로데이.
좀 더 가야 예쁘긴 해. 근데 너무 여기 물 안 들었다. 근데 아침에 올라왔는데 안 올라.
Good job!
어, 아직 안 들었어.